혹시 24가 하나 있을까요? 네. 팬분들께서만 찍겠지만, 네네, 팬분들께서만 찍겠지만 어떤 포즈로 나는 이 삼성의 모델이 되겠다라는 포부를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왕 거기로 간 김에 예니초님부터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? 그러면. <laughs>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자, 요거 민망할 수 있으니까 딱 아까처럼 3초만 하도록 할게요. 네, 사진만 찍을 거라서. 네, 요거 어떻게 홍보 모델이 될 건지 준비되셨죠? 예초님, 요 가운데로 나오라고는 안 할게요. 그 자리에서. 자, 준비. 하나, 둘, 셋. 아, 사진을 찍겠다고요? 아, 요 포즈로 잡지에 실릴 예정입니다, 여러분. 아, 사진을 그냥 요거를 앞에 계신 분들이 찍으니까 본인이 사진 안 찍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준비한다, 준비한다. 우리 왕 박사님 준비하십니다. 자, 준비. 하나, 둘, 셋. 내 안에 너 있다 느낌으로. 자, 초콜릿 준비되셨죠? 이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부담스러워지겠는데요. <laughs> 자, 초콜릿 준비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아, 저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우리 베이비 슬릭님. 일단 그냥 들고 있는 것 자체가 모델이기 때문에. 잠깐만, 방금 생각 안 난다고 하신 분 누구시죠? 갑니다. 좋습니다. 이어서 우리 핑신 미니님 출발.
I wanna see you move.
오늘 열어서 누워서 접었어요, 접었어요. 자, 플릭 이후에 S24가 탄생했습니다. 자, 마지막 우리 리더 하연님 출발. 와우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